내 이름은 정하나. 오늘부터 드디어 새로운 고등학교 생활이 시작되는 날이지. 나는 어렸을 때부터 영화나 드라마를 찾아보거나 독특한 콘텐츠들을 찾아보는 것에 관심이 많았어. 항상 보는 것만 관심이 많았던 나에게 이젠 영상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첫 시작이 열린 거야. 좋은 아이디어는 누구에게도 뒤처지지 않을 자신 있으니까 이제 심호흡 한번 하고 가자!
만나서 반가워요. 이번 학기에 여러분의 전공 수업을 진행하게 될 김나영 선생님입니다. 일단 여러분이 얼마나 알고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영상의 제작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아는 학생?
영상을 기획하는 pre-production과 실질적인 촬영을 하는 프로덕션, 후반 작업을 진행하는 post-production, 이 세 가지 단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공부를 좀 한 것 같은데.
아이씨, 아는 건데.
영상의 촬영 구도에는 어떤 종류가 있지?
작게는 익스트림 클로즈업이 있고.
자, 그렇다면 시나리오는 무엇일까?
영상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 형태이며
콩고 민주공화국의 수도는?
킨샤샤?
독일어 할 수 있니?
Hallo, schön dich kennenzulernen.
선생님은 누굴 닮았니?
그 뭔데? 아, 카리나?
그래, 바로 그거야. 예! 첫 수업인데 이렇게까지 완벽한 반응을 얻었어.
망했다.
너희 크게 될 애들이야. 자, 다들 다음 시간까지 숙제 내준 거 잊지 말고. 아, 그리고 우리 한 학기 동안 공모전에 참여할 조를 편성해야 하는데,
그렇게 최악의 첫 수업이 끝나고 점심시간. 이번 학기 공모전에 참여할 조가 편성되었는데 하필...
우리 무슨 이야기로 공모전 영상 준비하면 좋을까? 누구 좋은 아이디어 있으신 분?
공모전 주제가 도전이라고 하니까 옛날에 유명했던 프로그램인 무한도전을 리메이크한.
그건 너무 오래된 프로그램이고 신선한 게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럼 우리 이야기를 해보는 건 어떨까?
우리 이야기?
응. 도전이라고 하면 우리도 지금 새 학기를 시작했고 영상을 만들려는 우리의 모습이 도전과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그냥 우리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으면 그냥 무시해도 돼.
아니야. 오히려 좋은 생각인 것 같은데? 여기저기서 많은 컨텐츠들을 가져다 쓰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우리 이야기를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다들 어떻게 생각해?
뭐 나쁘지 않네.
그래서 무슨 이야기로 풀어갈 건데?
그게 한 아이가 첫 등교를 했는데 생각보다 일이 잘 안 풀리는 거야. 일종의 벽을 느꼈달까.
좋다. 더 해봐.
<laughs> 그래서 말이지.
그 친구는 그날 남은 공부를 하기 위해 빈 교실에 혼자 남아 있었어. 그런데 그때 뒷문에서 누가 똑똑똑 두드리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당연히 뒷문을 열고 복도를 봤지만 아무도 없었지. 누구 있어요? 누구 있어요? 아무도 없는 걸 확인하고 다시 자리로 돌아가려고 돌아서는데!
아이씨, 그건 너무 공포 장르잖아. 차라리 내 얘기를 들어봐. 그 친구는 그날 방과 후 자율학습을 끝냈어. 너무 홀가분한 마음으로 교실을 나서자 한 통의 전화가 오게 돼. 어, 엄마. 나 이제 공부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려고요. 그런데 엄마, 사랑해. 전화기 너머의 사람은 엄마였어. 주인공은 왠지 모르게 엄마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하고 싶었지. 전화를 끊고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교문을 나서는데 하필 반대편에서 오던 차에.
<laughs>
그런 이야기보다는 차라리 힘들게 수업을 마치고 집으로 가는 길. 항상 마주치는 남학생이 있었어. 그 친구는
없어. 그런 친구? 세상에 없어.
난 좋았던 것 같은데.
그치? 네가 뭘 좀 아는구나. 넌 좋은 아이디어 없어?
그게 첫 수업이 시작되고 생각보다 잘 안 풀리는 상황이었는데 새로운 친구들과 영상 제작을 하면서 자신감을 얻는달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야기에 조금씩 살을 붙이면 꽤 괜찮은 이야기가 나올 것 같은데? 다들 이 이야기로 공모전 나가보는 거 어떻게 생각해?
뭐? 좋아.
앞으로 잘 부탁해.
나도 잘 부탁해.
아자 아자 화이팅!
야야, 아니지 이거. 컷. 우리 무슨 청춘물 찍니? 조감독 다시 배우던 데 가가지고 디렉팅 좀 똑바로 해. 아, 이게 뭐야 구리게 진짜.
저기 감독님이 그렇게 웃지 말라고 촌스럽다고.
야, 우리 중에 누가 촌스럽게 웃었냐? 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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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야? 알았어, 다시 가보자.
제대로 해보자. 자, 레디 액션!
주인공인 하나가 복도에 들어와서 복도를 둘러보면서 댄스 스튜디오를 보고 녹음 부스를 보고 회의하는 장면을 보는 그런 씬이 있는데 가장 영상과를 잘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장면인 것 같아서 가장 기억에 남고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촬영 현장이 아무래도 제가 생각한 뜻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진짜 많잖아요.
즐겁고 실수해도 이제 다 같이 할 수 있으니까 다시 할 수 있으니까 괜찮아 다시 하자 이런 분위기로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친한 친구들이랑 함께 작업을 하다 보니까 무슨 일이 생겨도 함께 해결할 수 있고 되게 행복했던 촬영 현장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이런 점에서 고민을 조금 많이 했었는데요.
여기 오기 전에는 정말 영상에 관심이 진짜 요만큼밖에 없었다 해야 되나?
처음에 여기 학교 들어오기 전까지는 제가 영상과 맞을까? 약간 고민도 했었고 제가 여기 학교 들어와서 진로를 찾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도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와서 이제 영상에 대한 기초부터 다 배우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영상에 대한 관심이 많이 생기고 또 직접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고 기획도 하고 이런 걸 경험하면서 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제 진로에 좀 더 정확한 꿈을 가질 수 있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어릴 때부터 영상을 좀 좋아하고 만드는 것에 좀 흥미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학교, 저희 과에 온다면 이런 카메라나 이런 기기, 실습실이나 이런 걸 저희 과에서 많이 지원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좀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영상에 고민이 있거나 뭐 궁금하다거나 제작해보고 싶다? 이런 친구들은 다 매향에 와가지고 충분히 자신의 꿈을 실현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